자, 우리 스우 선수 김기찬 선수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다 우리 김기찬 선수가 너무 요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축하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들이 우리 김기찬 선수 오늘, 오늘 오기만을또 많이 기다려 주고 계던것 같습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정말 아니 찾아와 셔서 저희가 오늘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오늘 덕분에 제가 홈런을 칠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최근에 금 홈런 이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본인과 같이 대결에 잘 맞고 있는 기유가 평소에 안 하던 것 중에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네요. 그런 건 딱히 없고 그냥 화석에서 제 스윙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도 그렇고, 이번에는 그렇고, 네, 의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또, 경쾌한 말씀, 내게 네, 진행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선 여러분들께 트는 시간을 진행하는데요. 우리 선수들에게 질문 아닌 어, 사인 요청은 자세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이신 분들, 손 버리고요, 백덕면서 네. 네손 만들어주시면 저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네. 네, 이게 앞에 서서마시는데 아, 있잖아요 질문 하 하는 사람은 숨어있고 옆에 서서 하시면 잘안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하수 있게 뽑기 하겠습니다 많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우 남자 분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이크 직접 하시기다 알겠습니다 네. 찬 선수, 나 선수님 스스로도 귀여운 걸 알고 계신가요? 네, 네 어떻게 되나요? <laughs> 네. 뭐라고 보라고 부드려야 되나요? 어, 뭐, 뭐 다들 생각하시는구나. 뭐, 뭐 결과가 <laughs> 다를 거 없는데 본인도 인정하는 중에 대한 이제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네. 솔직히 얘기를 많이 듣는데, 네. 전혀 모르겠고요. 이제 얘기 드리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laughs> 자 다음 질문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질문에 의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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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까 그 얘기했던 것과 좀 많이 비슷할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네. 네 우리 여성분한테도 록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내용들이 아까 얘기했던 것과 많이 거의 비슷할 거라고 예상되기 때문에 단전으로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소리> 더울 때나 추울 때나 추울 때까지 삼성이 응원을 할것 같은데 우리 응원단장님이 응원단에게 <laughs> 네. 네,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이야 이런 질문은 처음 받아봅니다 <laughs> 네. 어, 더운 <laughs> 날이나, 추운 추운 날이나 추운 날이나 날. 언제나 삼성공항이 응원하고 있냐 우리 응원단에게 한 말씀 부탁드린다고 네. <laughs> 저희뿐만 아니라 응원해 주신 팬분들에게 그런 얘기를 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응원단 아, 분들께서 네. 네. 앞에서 항상 뛰시고 뭐 춤을 열심히 추시고 저희가 힘들 때가 있다고 좀 느껴지는데 항상 감사드리고 또 팬분들도 항상 감사드리고 또어 저희가 해야 할 거는 그냥 경기로 보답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생각으로 또, 어, 트레가 좋게 나올 때마다 우리 응원단이 최선을 많이 없고 있다는 거내일지 말아 네, 주시고요. 내일 네, 또려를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질문. 네, 흰색을이게 네. 있는 질문 한번 해볼게요. 네, 아까 대사겪는 거랑 거의 비슷한 내용들이 나왔어요. 네, 예, 예. 네, 오늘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그래요공무원팀최처오니다아요아 그래요? 네. 어, 일단 시즌 3 업로드님이 간성을 했다라는 아, 것을 네. 축하를 어, 드리면서 덕아웃에서 오늘 누가 제일 축하드냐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네. 공무원팀에 딱 들어왔을 때 그, 전에는 이제 강민호 선수가 하이파이브를 한번 네, 했잖아요. 아, 근데 서도트가 너무 좋으시던데요. 사진을 보니까. 오 네, 뭐 이렇게 그랬는데 오늘은 들어왔을 때 어떤 선수가 가장 축하를 해줬는지 어, 기억이 나는지에 대한 질문 들어왔습니다. 어, 일단 성규영하고 자욱이 형이 좀 저보다 좀더 좋아했던 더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두 선수가 있었다는, 라 네, 네. 그래서 뭐 들어왔을 때 어떤 세레머니를 했었나요? 저희는 여기서도못 봤거든요, 네. 세리형보다 이제 서경이랑 항상 서경이 이제 뭐 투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네어 이제 뭐 덮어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해주시죠. 태규 네. 형이랑도 시합하면서 얘기 많이 하는데 제가 안타나 안타칠 때마다 뭐 정말 같이 좋아하고 서로 서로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내용들이 연설 진행이 되고 있다고 티저에서 네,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기가 캐릭터는 넣으요 아, 선생님 아, 너무 오쉬요잘와주시기 바라고요. 네, 이이 친구를 손... 손... 마지막으로 선생님 마지막으로... 에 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어, 저 친구가 아, 학원 간다 하닌다고 야구장을 아, 많이 몰았는데 아, 오늘 왔는데 김시현 선수가 홈런 치고 그 인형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서 아, 우리 친구가 어, 사진 촬영 여기서 잠깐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죄송한데 지금 조금 더 빨리 오줄래요? 네. 올라가서 절대 뒤돌아보지 말고요. <laughs> 저화원 다닌다고 네, 예전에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 박수 한부탁드리겠습니다네네감네 그래, 네. 네, 네, 우리 스태프님 한번더주시고요네 절대 뒤로 돌아보세요 네아 때문에 네렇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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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우리 신청자님한번더러요신자님 어, <laughs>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진 촬영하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사진 촬영 때그 예정 찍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정부터 찍어주시겠어요? 표정부터 찍어주시겠어요? 표사부 찍어주시겠어요? 사진 촬영 사진 촬는 사진 사진 촬영 사진 촬영 사진 촬영 사요촬사 자리에 앉으셔서 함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세 번째 사진이 이거였던 것 같습니다. 뭐? 또찍었습니 예, 서서 자리에 앉으셔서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안드차 자리로 이동 하고요. 만약 첫 자리에 에 우승. 이렇게 선수서들